우승비 씨, 오늘은 좀 어떠세요?
좋아요.
예. 호수 갈아드리겠습니다. 일어나 보시겠어요? 숨쉬기 어떠세요?
좋아요.
1시간 동안 눕지 마시고 이렇게 계세요. 김혜리 씨, 제 말 들리시죠? 조금만 참으세요. 퇴원하시죠?
이젠 괜찮으시죠? 이 환자 매 시간마다 체크 잘 해주세요.
예.
일어나 보세요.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예.
1시간 뒤에 뵙겠습니다.
창밖에 뭐가 보이나요?
네? 창밖에요? 사람들이 바쁘게 걸어 다니고 있고요. 길가에 쪼르르 꽃들이 길 맞춰 예쁘게 피어 있어요. 그리고 나무들 사이로 새들이 숨바꼭질 하듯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새, 새.
천천히. 자, 눕지 마시고요. 1시간 뒤에 체크하겠습니다.
오늘은 뭐가 보여요?
키가 아주 크고요. 정말 잘생긴 남자랑 키가 아주 아담하고 예쁜 여자가 손을 꼭 잡고 산책을 하고 있어요. 데이트하나 봐요. 아, 그리고 지금 방금요. 정말 멋진 양복을 입은 남자가 버스를 잡으려고 막 뛰어가다 우당탕 넘어졌어요. <laughs>
고마워요.
뭘요? 아파트가 보여요.
그 앞에 작은 공원이 있는데요. 거기에 어린아이랑 엄마랑 나와서 그네 타기 놀이를 하고 있어요. 그 아이는 빨간 줄무늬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아주 통통하니 정말 귀여워요. <laughs> 엄마는 파란색 구두를 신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약간 파란빛 나는 초록색의 꽃이 피어 있는데요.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약간 핑크 색깔이 도는 튤립 꽃도 있거든요. 아이가 막 깔깔대고 좋다고 웃고 있네요. 오늘은 날씨가 참 흐리네요. 비가 오려나 봐요. 사람들이 비가 올까봐 막 뛰어다니고 있어요. 사람들은 왜 비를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난 비가 참 좋아요. 비가 오고 난 다음에는 세상이 깨끗해지잖아요. 그리고 무지개도 보이고요. 언니 비 좋아해요?
이승비 씨, 오늘 아침 기분이 좀 어떠세요? 이승비 씨, 이승비 씨, 선생님, 선생님.
어떻게 된 거예요? 어젠 별일 없었어요? 이승비 씨! 이승비 씨!
저,
네?
제가 그쪽 침대를 쓰면 안 될까요?
아, 이쪽으로 옮기시게요?
네.
네, 뭐 그러세요. 자, 다리에도 힘 조금만 주세요. 어때요? 편하세요?
네, 고마워요.
네, 이제 푹 쉬세요.
사람들이 바쁘게 걸어 다니고 있고요. 나무들 사이로 새들이 숨바꼭질 하듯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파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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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드득. 꽃들이 예쁘게 폈고요. 정말 예쁜 연인들이 손을 꼭 잡고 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날씨도 너무 좋고 바람도 느껴져요. 참 이쁜 날이에요.
자, 김선영 씨 일어나세요.
조심하시고요. 저 거기 누구 계신가요?
네, 있어요.
네. 전 혼자만 있는 줄 알고 걱정했는데 참 다행이네요. 근데 오늘 날씨는 어때요?
오늘 날씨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하늘엔 파란 새가 다니고요. 놀이터에선 어떤 꼬마하고 엄마하고 즐겁게 그네를 타고 있어요. 함께 보시면 좋을 텐데. 창밖을 보면요. 많은 게 보여요. 가끔은 비가 주룩주룩 내린 날도 있고요.
또 가끔은 정말 맑아서 눈이 부신 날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공을 갖고 막 깔깔거리면서 뛰어놀기도 하고요. 정말 아름다운 연인들이 손을 잡고 산책하면서 데이트를 하기도 해요. 나중에 정인 씨가 꼭 나랑 같이 그 예쁜 풍경 봤으면 좋겠어요. 힘내요.
걱정 마요, 실망 마요. 저 멀리서 별이 내려올 때 울지 말고 바라봐요. 내 손에 담긴 작은 별들을 쉽게 놓쳐버릴까봐, 그만 놓쳐버릴까봐. 걱정 말고 믿어봐요. 나의 꿈을 잊지 마요. 나의 꿈을.